시끌벅적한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닫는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방금 전까지 사람들 틈에서 크게 웃고 떠들었는데 이상하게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시리지는 않으셨나요? 남들에게는 좋은 사람, 유쾌한 사람으로 보였겠지만 정작 가면을 벗은 거울 속의 나는 지독히도 외로워 보이지는 않던가요? 우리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고 원치 않는 말을 맞장구를 치며 나 자신을 조금씩 지워갑니다. 그렇게 애를 썼는데도 돌아오는 것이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차가운 오해나 무관심일 때 우리는 무너져 내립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내가 좀 더 참았어야 했을까요? 아니면 내가 부족한 탓일까요? 아닙니다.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우리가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성을 너무 아름답게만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평생을 고독 속에서 살았지만 그 누구보다 인간의 본성을 뼛속까지 꿰뚫어 보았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심연을 가장 깊게 파고들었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불행은 타인과 어울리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오직 고독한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뻔한 인간관계 조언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지치고 상처받은 당신이 왜 이제는 혼자가 되어야만 하는지, 그리고 혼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홀가분하고 위대한 일인지 증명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긴 이야기 동안 당신을 짓누르던 관계의 짐을 내려놓고 쇼펜하우어와 함께 깊은 사색의 숲을 거닐어 보십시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더 이상 외로움에 떨지 않는 단단하고 고귀한 혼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할까요? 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전전긍긍하며 밤잠을 설치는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병적인 허영심이 우리를 병들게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우리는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끊임없이 연기를 합니다. 착한 사람, 유능한 사람, 행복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무대 위의 광대처럼 애를 씁니다. 마치 남들이 나를 봐주지 않으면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신경 쓰는 타인들이 과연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손톱 밑에 박힌 가시 하나를 당신의 죽음보다 더 아프게 여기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의 머릿속은 당신의 행복이 머물기에 너무나 좁고 초라한 곳입니다. 오늘 당신을 칭찬하던 입술이 내일은 당신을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대중의 생각이라는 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아서 끊임없이 변덕을 부립니다. 그런 불확실한 남들의 평가에 당신의 평온한 일상을 맡기는 것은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파도가 치면 순식간에 무너져버릴 모래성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남의 시선에 신경 쓰는 것은 그들의 노예가 되기를 자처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당신은 노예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주인으로 사시겠습니까? 당신의 행복을 왜 남의 손에 쥐어주십니까? 그 손은 언제든 뒤집혀 당신을 내칠 수 있는데 말입니다. 이제 그 권력을 다시 찾아오셔야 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인정하면 남들의 인정 따위는 전혀 필요 없어집니다. 진정한 자존감은 타인의 박수 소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침묵 속에서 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고슴도치들의 딜레마로 설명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우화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은 얼어 죽지 않으려고 서로에게 다가갑니다. 본능적으로 온기를 찾아 뭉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날카로운 가시에 찔려 피를 흘리게 됩니다. 아픔에 놀라 다시 멀어지면 이번에는 살을 내는 추위가 찾아옵니다. 떨어지면 춥고 붙으면 아픈 이 진퇴양난의 상황, 이 슬픈 반복이 바로 우리가 겪는 인간관계의 본질입니다. 사람이 그리워 다가가면 상처받고 상처가 두려워 혼자가 되면 외로워집니다. 우리는 늘 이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며 괴로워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는 정중한 거리를 유지하라고 조언합니다. 너무 가깝지도 않고 너무 멀지도 않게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난로를 쬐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따뜻해지기 위해 난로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적당히 떨어져 있어야 화상을 입지 않고 따뜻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가족이고 연인이고
친한 친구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모든 관계에는 약간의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공유해야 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며 서로를 찌르는 가시가 될 뿐입니다. 상대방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지 마십시오. 나의 치명적인 약점을 너무 쉽게 보여주지 마십시오. 그 약점은 언젠가 관계가 틀어졌을 때 당신을 공격하는 가장 날카로운 무기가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친구에게조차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친구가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고 내가 베푼 만큼 돌려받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본래 망각의 동물이며 배은망덕함이 기본값입니다. 그 기대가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배신감에 치를 떨게 됩니다. 하지만 애초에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타인은 타인일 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냉정한 인정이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고 당신의 마음을 지켜줄 갑옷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구가 없으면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말에 약속이 없으면 자신이 뒤처진 사람처럼 느껴져 불안해합니다. SNS 속 남들의 화려한 파티 사진을 보며 자신의 처지를 비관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생각은 정반대입니다. 친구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당신의 영혼이 얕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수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지적인 사람일수록 대중과 어울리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남들의 험담이나 시시콜콜한 잡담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독수리가 참새 떼와 함께 날지 않듯, 사자가 하이에나 무리와 어울리지 않듯. 당신이 지금 고독하다면 그것은 당신이 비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평범한 사람들은 모여서 남 이야기를 하거나 술을 마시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들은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내면이 텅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면이 공허한 사람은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을 찾아 헤맵니다. 그들에게 고독은 지루함이라는 끔찍한 형벌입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술자리에 나가고 의미 없는 대화를 나누며 소중한 인생을 죽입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합니다. 그 시간이야말로 온전한 나 자신을 만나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자에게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타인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가면을 쓸 필요도 없는 완전한 해방의 상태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일 수 있다. 그러므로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당신은 지금 외로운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신이 당신에게 선물한 성장의 기회입니다. 남들이 밖에서 소음을 만들어낼 때 당신은 안에서 고요한 멜로디를 만드십시오. 책을 읽고 사색하며 예술을 즐기십시오. 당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가꾸십시오. 당신 안에 거대한 숲이 있다면 굳이 밖에서 그늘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자체가 이미 거대한 안식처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면이 꽉 찬 사람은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기 때문에 타인의 빛을 빌려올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독립이며 어른이 되는 과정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실제 삶은 어땠을까요? 그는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평생 독신으로 살았고 어머니와도 불화하여 의절했습니다. 세상은 그를 괴팍한 노인이라 손가락질했고 당대의 주류 철학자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가 대학에서 야심차게 강의를 열었을 때 학생들은 모두 당대 최고의 스타였던 헤겔의 강의를 들으러 몰려갔습니다. 쇼펜하우어의 강의실은 텅 비어 있었고 파리, 날리는 적막만이 감돌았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자괴감에 빠져 좌절하고 포기했을 것입니다. 세상을 원망하며 술로 세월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중의 박수 소리보다 자신의 서재에서 솟아나는 진리의 목소리를 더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철학이 당대에는 이해받지 못할지라도 후대에는 반드시 빛을 볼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하고 반려견과 대화하며 자신의 철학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그의 유일한 친구였던 푸들의 이름은 아트만, 즉 세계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는 인간보다 개가 더 진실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가 없었다면 나는 인간을 혐오하며 죽었을지도 모른다. 그는 인기에 연연하는 것을 경멸했습니다. 진리는 다수결로 정해지는 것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뚝심 있는 고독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의 나이 60이 넘어서야 세상은 뒤늦게 그의 진가를 알아보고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쇼펜하우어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가 만약 젊은 시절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러 파티장을 쏘다녔다면 오늘날 우리는 그의 위대한 통찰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인기나 명예는 아침 안개처럼 사라지지만 내면에 쌓은 지혜는 죽을 때까지 나를 지킨다는 것을요. 그는 죽기 전 자신은 벌레가 파먹어 너덜너덜해진 인생이 아니라 온전한 나 자신으로 살다 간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혹시 남들이 웃어줄 때입니까? 이제는 당신 스스로가 당신을 보고 웃어줄 때 행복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처럼 묵묵히 당신의 길을 가십시오. 고독하게 쌓아올린 당신의 내공은 언젠가 반드시 세상을 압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불행의 대부분은 남과 비교하는 데서 옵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돈이 많네. 저 친구는 나보다 좋은 집에 사네. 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질투야말로 인간을 가장 추하게 만드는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질투는 스스로에게 독을 먹이는 행위와 같습니다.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느라 정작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그는 부에 대해서도 아주 현실적인 조언을 남겼습니다. 돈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마르다고 했습니다. 돈이 많으면 편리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행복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재산은 근심과 걱정을 불러옵니다. 재산을 지키기 위해 의심해야 하고 잃어버릴까봐 전전긍긍해야 합니다. 그가 강조한 것은 부의 절대적인 크기가 아니라 부를 다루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욕망이 적은 사람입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왕보다 행복합니다. 하지만 가진 것이 많아도 만족을 모르는 사람은 거지보다 불행합니다.
당신의 욕망 그릇을 줄이십시오.
그러면 적은 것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마음의 부자가 되는 법입니다. 남들의 화려한 겉모습에 속지 마십시오. SNS에 올라오는 행복한 사진들을 보며 주눅들지 마십시오. 그들 또한 밤이 되면 당신과 똑같은 고민과 고통을 안고 잠자리에 듭니다.
화려한 가면 뒤에는
더 짙은 그림자가 있는 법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인생은 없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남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남을 무시하지도 마십시오. 오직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진 오늘의 나에게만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유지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물론 세상을 완전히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회 속에 살아야 하고 싫은 사람들과 부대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가짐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사람들 속에 섞여 있되
마음속에는 투명한 벽을 하나 세우십시오. 그 벽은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과 소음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무례하게 굴거나
비난을 퍼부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그저 마음속의 벽 뒤에서
조용히 관찰하십시오. 마치 연구자가 실험실의 쥐를 관찰하듯이 바라보십시오. 저 사람은 내면이 병들었구나. 저 사람은 지금 불행해서 나에게 화풀이를 하는구나 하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화가 나는 대신 오히려 연민이 느껴질 것입니다.
길을 가다 돌부리에 걸렸다고 해서
돌에게 화를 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례한 사람은 그저 길가에 놓인 돌멩이와 같습니다. 그 돌멩이와 싸우느라 당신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세상에는 겉모습만 사람인 것들이 너무나 많다.
그런 존재들의 말 한마디에
당신의 귀한 감정을 소비하지 마십시오.
무시가 답입니다. 논쟁하지 마십시오. 어리석은 사람과 논쟁하는 것은
돌벽에 머리를 들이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저 침묵하고 미소 지으며 지나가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품격을 지키는 최고의 복수입니다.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지 않는 부동심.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수해주고 싶었던 행복의 기술입니다. 당신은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은 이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작품입니다. 태양이 홀로 떠서 온 세상을 비추듯 당신도 홀로 서서 당신만의 빛을 내십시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할 때
세상도 비로소 당신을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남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은
내가 나를 함부로 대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당신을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생각을 하십시오.
당신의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지금 인생의 한겨울을 지나고 계신가요? 사람이 무섭고 세상이 차갑게만 느껴지시나요? 기억하십시오. 겨울이 추운 이유는 봄에 피어날 꽃을 위해 뿌리를 단단히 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뼈저린 고독은 처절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더 단단하고 깊은 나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산통입니다. 나비가 되기 위해 번데기 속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견뎌야 하듯 당신도 지금 화려한 비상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혼자가 되는 것을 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혼자일 때 가장 강하고 가장 아름답습니다. 억지로 잡고 있던 인연의 끈을 과감하게 놓아버리십시오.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느라 힘을 빼지 마시고 차라리 그 손으로 당신의 눈물을 닦아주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보며 당당하게 말해주십시오. 나는 혼자여도 충분하다. 나는 나 자신으로 살 것이다. 오늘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걸어나와 고독이라는 넓은 광야에서 자유롭게 춤추십시오. 그곳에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쇼펜하우어의 독설과 위로가 여러분의 가슴에 어떻게 닿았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인간관계 때문에 가슴 치며 울었던 밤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치여 모든 걸 놓고 어디론가 숨고 싶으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 아픈 기억들을 혼자 삭이지 마시고 댓글로 털어놓아 마음의 짐을 덜어내시길 바랍니다. 비슷한 아픔을 가진 우리가 서로의 댓글을 읽으며 위로받고 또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솔한 사연 하나하나가 이곳 지혜의 서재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깊고 단단한 지혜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무너진 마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압도적인 지혜로 찾아오겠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 곁에는 언제나 당신 자신, 그리고 지혜의 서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부디 사람 생각은 하지 마시고 오직 나만을 생각하며 편안하게 잠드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평온하고 고귀한 고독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혜의 서재가 함께합니다.